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예배의 자리에 있는데도 말씀이 들려지지 않고 그 말씀이 깨달아지지 않을 때 내 영혼의 충만함이 없을 때가 있습니다. 믿음으로 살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하는데 나의 살아가는 삶 속에 그 행함이 없습니다. 내가 주님의 뜻대로 살고 싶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고 싶은데 믿음이 없는 삶을 살아가는 나를 보고 내 영혼의 절망 속에서 탄식하게 됩니다. 우리들은 내가 철저히 죄인임을 깨닫고 하나님의 기쁨 되어 살지 못함에 절망해야 합니다. 신앙으로 인해 절망하고 좌절해야 합니다. 이 절망이 없기 때문에 예수님을 만나지 못합니다. 이 절망 속에서 내 영혼의 탄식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님뿐임을 깨달아야 합니다. 이 깊은 절망의 자리에서 영혼의 탄식이 있는 자들에게 주님께서 찾아오셔서 위로해 주시고 나와 함께 해 주시면 구원함을 얻은 기쁨이 우리 영혼 속에 넘치게 됩니다. 세상이 알지 못하는 벅찬 은혜의 감격이 내 삶을 붙들면 우리들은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이 이 절망 속에서 나를 구원하시는 분은 오직 예수님임을 고백하고 내 영혼의 탄식 속에서 하나님의 간섭받고 주님의 보호받아 영원히 충만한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주님께서 원하십니다.